판매 인기 스마트 티비 삼 가지 스마트티비 리뷰. LG전자 포케이 UHD LED 울트라 HD TV. 정말 대단한 선택이에요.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HDR 지원 덕분에 영화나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이 아주 높아요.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고 일반형 티비지만 그 이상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 최신 기술이 집에 들어온 기분이네요. 화질과 색감에 감동받았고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꼭 추천드려요. TCL 포케이 UHD QD 미니 LED 스마트 티비는 정말 감동적인 화질을 자랑해요. 칠십오 인치의 넓은 화면이 영화나 게임을 더욱 실감나게 만들어주고 선명한 포케이 UHD 해상도 덕분에 모든 디테일이 살아나요. 게다가 미니 LED 기술 덕분에 밝기와 색감이 정말 뛰어나서 어두운 장면에서도 깊이를 느낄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죠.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집에서 편안하게 극장 같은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노스 포케이 UHD LED 구글 티비는 정말 환상적이에요. 오십오 인치의 제로베젤 디자인 덕분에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화질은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나고 HDR 지원 덕분에 생생한 색감을 느낄 수 있어요. USB 재생 기능도 있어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이천이십이 년 출시된 신제품이라 최신 기술이 적용된 점도 마음에 들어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이라 환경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니 스마트한 선택이 아닐까요? 정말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